지층은 역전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, 자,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지사학의 법칙을 쓰시오. 자, 퇴적물의 중력의 영향으로 수평면과 나란하게 쌓인다. 뭐예요? 이거는 수평 퇴적의 법칙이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아래쪽 지층은 위쪽 지층보다 먼저 퇴적이 되었다. 예, 지층 누중의 법칙. 관입 당한 암석은 관입한 암석은 관입 당한 암석 지층보다 나중에 생성이 되었다. 이거 뭐예요? 관입의 법칙. 예, 그 다음에 부정합면을 경계로 상하지층 사이에는 긴 시간 간격이 있다. 예, 부정합의 법칙. 예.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는 예, 발견되는 화석의 종류가 달라진다. 예, 동물군 천이의 법칙이죠. 그죠? 네. 자,